자녀를 위한 기도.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생활을 지켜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풍족하게 공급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호흡하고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이 도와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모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모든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 저희 자녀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갈급하게 찾는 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세상에는 부와 명예에 헐떡이며 나아가는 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녀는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찾는 일에 갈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영원한 것을 사모하게 하시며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도와주십시오. 낮이나 밤이나 집에서나 밖에서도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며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것으로 유혹하는 많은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해 주십시오. 특별히 말씀을 사모하고 나아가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며 부모나 자녀 모두 주를 찾기에 갈급한 심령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희락의 기름을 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